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복음 11장 37절부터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 말씀하시자 어떤 바리사이가 자기 집에서 식사하자고 그분을 초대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그 집에 들어가시어 자리에 앉으셨다. 그런데 그 바리사이는 예수님께서 식사 전에 먼저 손을 씻지 않으시는 것을 보고 놀랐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정녕 너희 바리사이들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하지만 너희의 속은 탐욕과 사악으로 가득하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분께서 속도 만들지 않으셨느냐? 속에 담긴 것으로 자선을 베풀어라. 그러면 모든 것이 깨끗해질 것이다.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인간의 결핍이 이미 주어진 것에 만족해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탐하고 또 탐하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복음에 등장하는 바리사이들은 율법에 충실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느님께 충실하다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에 만족하지 못하고 결핍을 느끼는 이들은 더 많은 권한과 더 높은 우월감을 얻기 위해 거짓된 겸손과 거짓된 삶을 꾸밉니다. 거룩한 척, 정결한 척하며 사람들의 이목에 신경 쓰고 잔과 접시와 같은 외형적 정결함을 지키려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거짓된 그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분께서 속도 만들지 않으셨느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충만한 사랑 속에서 살아가게 하십니다. 하지만 이에 만족하지 못하고 갈증을 느끼는 이들은 계속해서 세상의 것들에 탐욕을 부립니다. 하느님을 소유한 사람은 모든 것을 소유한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느님으로부터 주어진 것들의 충만함을 느끼는 이들은 모든 것 안에 계획된 하느님의 섭리 속에서 풍요로운 그분의 사랑에 가득 차 탐욕에 물들지 않는 선한 삶을 살게 됩니다. 결핍의 마음으로 다른 이들의 떡만을 바라보기보다 내 안에 마련하신 하느님의 큰 사랑에 머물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지금 무엇에 갈증을 느끼고 있습니까? 서울대교구 김준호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